됐어? 열어? 응, 만 원.
어, 중앙역에서 아, 그럼 어디로 데리러 가야 돼요?
피자 시켰어?
우와! 이재모피자.
그래.
엄마 이거 열어봐. 사진 찍어보고 싶어. 이 동영상을 찍고 싶어. 기다려봐.
됐어? 열어?
또 두꺼운 것도 있었는데요?
선택이 없었는데?
응?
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?
종류가 많지는 않아. 세, 세 개밖에 없지.
아니 아니야. 세 개 넘어서.
뭐지?
이 치즈 너 이거야?
응.
뭐 하는 거야?
<laughs> 뭐죠?
아니, 핫소스.
아까 할머니들 다 맨발로 이렇게 걸어다니는.
요새 맨발 걷기가 열풍인데 저게 그렇게 건강에 좋대.
왜? 그래? 그럼 원래 이렇게 바닷물도 안 추워?
어, 아픈 사람. 맨발 걷기 완전 열풍이야.
아니 너무 추울 것 같아. 그게 아니라.
저거 맨날 몇 개월 한 사람들 피부 좋아지고 그다음에 살 빠지고 자연과의 어, 어.
왜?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게 진짜 아니 과학적으로 맞는 얘기야?
의사들도 막 권하잖아. 그 완전히 다 마- 맨발 걷기가 어.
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다? <laughs> 난 깜. 지금 이렇게 알아봤는데.
왜? 어? 왜? 물렸어?
어.
다쳤어?
어?
울었어?
다쳤어?
엄마 장갑 끼고 해, 고무장갑.
고무장갑 꼈는데 물었어.
어? 어머. 아빠가 해, 이거. 그대로 죽여봐.
물었어.
입에 마요네즈 좀 해. <laughs> 깜짝, 어, 잠들었다. 깜짝 놀랐겠네.
아, 아파. 어, 여기
완전 세다.
피날 것 같아. 여기 찢어졌어.
찌- 찔진 않았는데.
엄마 이거를 어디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.
아니, 걔 발을 다 잘랐거든, 일부러.
응.
근데 한 마리를 안 잘랐나 봐, 내가.
이씨.
어, 아씨.
근데 얘도 엄마 파란 꽃게 아니야? 얘도 끝이 파란데? 어머, 얘 살아있어? 우와! 움직이는 것 봐. 원래 보통 그냥 맹물에 넣으면 기절이라고 하지 않나?
아, 아파, 씨.
왜 다 젖어버려?
아니, 이게 여섯 마리야. 아까 한꺼번에 안 달아.
경찰국을 변경하겠다는 취지를 취지의 다음 계획서를 냈는데 뭐 국토부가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다, 그런 취지의 공문서가 있었어요. 예타 안에 국토부의
저 포함한 우리 회사 그 참여자들이 참여를 했습니다.
참여자라는 건요.
책임자들입니까?
책임자 교체 위원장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
이 감사는 착수보고 하기 전에 노선 문제 과정에서 교통량 분석이나 비씨 분석은 당연히 하지 않았고 기술적 네 상무님 지금 이 한 달 반간에 그리고 심지어 이 계획서 작성일로 기준으로 하면 열흘 만에 기존에 이 년 넘게 쭉 검토되고 추진되어 온 원안을 버리고 있었고 동해도 착수보고 직전에 이걸 들었다라고 하는 걸 봐서는 공동 용역사에게도 의견을 묻거나 상의하지 않았습니다. 이것도 의학입니다. 그리고 비씨, 교통량, 기술적 검토도 없는 상태에서 이 변경 단일 노선에 대해서 확신에 찬 경우거나 아니면 경동이 딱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상무님이나 경동 측에서
못하는데? 뭘 못해. 그냥. 먼저 어떻게 잘라서? 그냥 얇게 이렇게 동그랗게. 이렇게? 어.
그 일본은 저렇게 맨날 구워 먹고 다니?
맛있어 이거.
됐어?
혹시 조사하고 있다고
소스 어딨어?
유역들은 노선이 있는데
그 이거 뭐 볼 하나만 갖고 와, 볼. 응.
어디?
껍데기 버리게?
볼, 볼, 볼. 어, 근데 좀 짠데?
좀 짭짤한데, 이 정도면 짭짤해야죠.
고기 위에 아니 껍데기 아니 서랍 서랍 같은데 안에 여기 위에 위에 위에.
이 집에 와서 먹어, 저녁.
그만 찍어. 그만 찍어야지. 아, 당근을 안 넣네. 저 똥때가 있었네.
감사합니다.
어.
감사합니다.
먹는 거.
가자.
네, 수고하세요.
가자, 가자.
네.
어, 통귤은 나 처음 먹는데.
저기 가서 저 의자 있어요, 의자. 저기 가서.
아, 그래. 저기 가서 먹자.
내 얼굴 나오잖아.
음!
맛있어?
잠깐만. 쇼츠 하나 찍. 응? 근데 막 덜 바삭.